제가 이제 연애 프로그램 지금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.
네.
예, 보시죠? 막 갈 것 같은데 안 가고 막 싸우다가 마지막에 이제 최종 선택 전이야.
맞아요, 맞아요.
될까 말까? 어떻게 될까? 될까? 금방 이게 도파민이 막 터지는 거야.
진짜 터지죠.
도파민 터진다 뭐 이런 표현 많이 쓰는데 저는 절대 안 쓰거든요. 제가 이해했다고 생각이 되어야지 쓸 수 있는 것 같아요.
그렇게 도파민 도파민 얘기를 하는데 정작 나는 도파민이 뭔지 모르네. 박사님, 도파민이 뭡니까?
네. <laughs> 행복 호르몬이라고 알고 계신 분들이 너무 많은데 아닙니다.
예, 예. 호르몬이 아니에요?
그때 실제로 뭐 뇌에서 도파민이 이렇게 나오나요?
여기서도 저도 질문이
모델을 구축하는 과정, 의사결정을 배우는 과정, 이게 더 잘 일어나게 해주는 거예요.
아, 그냥 중독시키는 애 아니에요? <laughs> 야, 오늘 도파민의 약간 재발견이 될 것 같은 그런 전혀 이거는 많은 분들.
그러니까요.